여자가 웃으며 뛰어오는데 시원하게 물을 뿌려줍니다.
나 여자친구 새로 만들었다니까 왜 생일날까지 귀찮게 하는 건데? 자기야 가자.
그렇게 물을 뿌리고 남자는 뒤돌아가는데
자기 저 여자 미쳤나 봐. 물을 뒤집어 쓰고 쪼개고 있네.
화가 난 남자는 여자에게 달려가더니
웃어? 재수없게 왜 웃는 건데? 내 앞에서 강냉이 보이지 마.
끝까지 진상을 피더니
자기야, 진짜로 가자.
자기 저 여자 완전히 잊은 거 맞구나? 난 또 자기가 미련이 남았나 걱정했잖아.
난 돈 없는 여자는 질색이라니까. 돈 있음 통장에 넣고 편하게 살면 되지. 쟤는 사업한다고 까불다가 쫄딱 망했어. 난 쟤처럼 나대는 애보다는 너처럼 생각 안 하고 막 사는 애가 최고라고 생각한다니까.
그러고는
너 대학 나왔다고 까불 때부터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.
자긴 진짜 천재 같아.
할 말이 없네요.
당신이 틀렸어. 내가 마지막 기회를 주러 온 건데 그따구로 나온다 이거지? 얼굴 빼고는 볼 것도 없는 주제에 사람을 이렇게 바보를 만들어? 너 내가 후회하게 해줄 거야.
이 자식 잘생겼다고 우쭐대는 것 같은데.
너 같은 것들은 세상 천지에 널리고 널렸는데 뭘 후회한다는 거야? 내 걱정 말고 네 앞일이나 걱정해.
하여튼 생긴 것들은 얼굴값 한다니까. 너도 조심해. 쟤 아마 네 돈 바닥나면 너도 나처럼 똑같이 버릴걸? 동네 슈퍼마켓이 계속 지금처럼 잘 될 것 같아.
근데
대표님, 이번에 코팡그룹에서 저희 회사 제품이 판매 일 등 했다고 연락 왔어요. 직원들이 대표님 기다리고 있어요.
응, 먼저 가 있어.
네, 대표님.
직원은 눈빛 한번 날려주고 퇴장합니다.
사실 너한테 말 안 한 게 있는데 이번에 우리 회사 상장하기로 했어. 그래서 너한테 청혼하러 온 거였는데 네 복은 딱 거기까지인 것 같다.
이 녀석 아쉬워 보이는데.
이건 마지막 선물이니까 주워가. 다시는 보지 말자. 벌레 같은 새끼야.